리쥬란힐러, 레필레오 주사, 닥터 드마에 어떤 시술을 받아야 할지 알 수 없을 때 스킨부스터의 모든 것을 담아봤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주목해주세요. 안녕하세요. 평촌 라마르티비 닥터 원진초입니다. 샤넬주사, 레필레오 주사, 닥터 드마에 피디알엔 주사, 리쥬란힐러, 어떤 시술을 받아야 할지 알 수 없을 때 스킨부스터의 모든 것을 담아봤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주목해주세요. 피부 노화가 진행이 되면 피부의 재생 능력이 떨어지게 돼서 레이저나 다른 시술을 받았을 때 그 효과가 많이 떨어지게 됩니다. 우리가 밭에 농사를 짓는다 생각을 해보실게요. 아무리 좋은 씨앗, 여기서 이 씨앗은 레이저나 시술이 되겠죠. 아무리 좋은 이 씨앗을 심는다고 해도 밭, 우리 피부가 되겠습니다. 밭이 황무지라면 제대로 된 열매를 맺을 수가 없을 겁니다. 그래서 이 밭을 비옥하게 만들어주는 비료, 밭을 뒤집어 엎기, 이런 것들이 바로 스킨 부스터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땅이, 밭이 비옥해지면 그 이후에 어떠한 좋은 레이저나 다른 시술을 해도 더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가 있겠죠. 이 피부 본연의 힘을 길러주는 것이 스킨 부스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레필레오 디엠티의 성분은 각종 재생인자와 고농도 글루코스, 그리고 고순도 고분자 히알우론산인데요. 콜라겐 합성과 피부의 재생을 촉진해 줍니다. 이로 인해서 미백, 탄력 개선과 생기 있는 피부톤, 그리고 피부결의 변화를 끌어낼 수가 있습니다. 또한 다른 시술들에 비해 통증이 적어서 쉽게 시술받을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보통 이 주에 일 회 정도 간격으로 사 회 정도의 시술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샤넬 주사는 속건조에 좋은 스킨 부스터인데요. 정식 명칭은 필로가 엔씨티에프 일삼오 에이치에이, 너무 길죠? 보통 줄여서 샤넬 주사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히알우론산 이외에 오십삼 가지 복합 성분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삼에서 사 주 정도 간격으로 삼에서 사 회 정도의 시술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피디알엔은 보통 연어 주사라고 불리고 있는데요. 원래는 정형외과적 영역에서 골절 수술 등 후에 빠른 상처의 회복을 돕기 위해 사용을 했었지만 최근에는 미용 목적으로 피부 재생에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연어의 디엔에이에서 추출한 피디알엔 성분이 세포 재생과 성장을 촉진해서 피부 재생에 도움을 줍니다. 착한 가격은 덤이 되겠죠.
네, 사람 이름 같지만 사람 이름 아닙니다. 닥터 드마에는 모공 축소 앰플로 불릴 정도로 이 모공의 사이즈를 줄여주는데 도움이 많이 되는 스킨 부스터입니다. 핵심 성분은 디메틸 아미노 에탄올, 디엠에이, 그래서 드마에입니다. 거기에 피디알엔과 히알우론산입니다. 강력한 피부 친화력으로 피부에 쉽게 침투해서 항산화, 노화 예방에 관여하는 단백질의 교차 연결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이로써 양질의 콜라겐과 엘라스틴을 증가시켜서 모공의 축소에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리쥬란 힐러는 연어의 정소의 디엔에이에서 추출한 성분으로서 프리미엄 연어 주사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피디알엔보다 더 긴 디엔에이 조각인 폴리뉴클레오타이드, 줄여서 피엔이라고 많이 부르는데요. 손상된 피부 속의 생리적 조건을 개선시켜서 피부 재생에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가장 고가의 시술이기도 합니다. 네, 안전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스킨 부스터는 우리 피부 내에 존재하는 성분을 바탕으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어, 거부 반응이나 이상 반응이 일어날 확률은 거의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개인차에 따라서 붉음증이나 저희가 사용하는 바늘 등에 의해서 부어오름 등이 나타날 수도 있지만 대부분 이, 삼 일 이내에 가라앉음으로 특별한 걱정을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네, 이게 딱 일정하게 나눠져 있는 것은 아니지만 어, 약간 연령대별로 나누어 보자면 보통 십 대의 경우에는 여드름 자국의 완화를 통한 깨끗한 피부를 원하기 때문에 많이 사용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 이십, 삼십 대의 경우에 있어서는 아직 노화가 많이 이루어진 것은 아니기 때문에 모공의 축소라든가 여드름 흉터의 개선, 그리고 잔주름의 완화를 위해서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십, 오십 대 이후의 분들은 노화된 피부의 재생을 필요로 하는 경우가 가장 많고, 그 외에 모공의 개선이라든가 잔주름의 완화를 어, 목적으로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시술이 가능합니다. 상당수의 스킨 부스터는 피부의 예민함을 완화시켜 줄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시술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다만 모든 것을 동시에 적용할 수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시술 전에 충분한 상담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여러 고객님들께 시술을 하고 그분들의 만족도, 시술 후기를 바탕으로 해서 저만의 노하우를 가지고 있는데요. 원래 이 부분에 대해서 들으시려면, 어, 오셔가지고 진료비 내고 상담하셔야 되지만 유튜브니까요.
좋아요와 구독만 받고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샤넬 주사는 건조한 피부로 인한 칙칙하고 거친 피부 톤으로 고민이신 분들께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리쥬란 힐러는 노화로 인한 잔주름으로 피부가 거칠고 푸석해 보이는 분들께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또 다른 시술로는 개선하기 어려운 눈 밑 잔주름이나 입술 위쪽의 잔주름의 개선에도 만족도가 매우 높습니다. 세 번째로 모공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 프락셀 레이저도 많이 받아봤는데 너무 힘들고 붉음증도 걱정이 되고 이런 분들에게는 닥터 드마의 비비 레이저 시술을 권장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로 잔주름도 있고 모공도 넓어졌고 건조감도 심하고 칙칙한 피부다, 이런 게 고민이신 분들은 사 세대 셀럽 주사 레필레오 주사를 권장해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라마르 평촌점의 비밀병기 조명빨 주사가 있습니다. 저희가 상표 등록까지 맞춰놨기 때문에 다른 곳에서는 따라할 수가 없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비밀이기 때문에 상담을 통해서 직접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라마르 평촌점의 조명빨 주사가 궁금하신 분들은 라마르 평촌점으로 놀러오세요.
제 목소리가
<laughs> 이거 어떻게 해?
재밌어요.
더 많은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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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